네, 군 당국이 지난주 군사정찰위성 발사에 이어서 이번에는 고체연료 기반 우주발사체 시험에 나선 건데 성공을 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성공했다 여부를요. 어, 우주발사체 시험 발사는 성공했고요. 어, 우주발사체에 실은 위성이 우주 궤도에 투입하는 데 성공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그 고체 연료 그, 저 우주발사체 시험 발사는 제주도 남쪽 사 킬로미터 해상에서 어, 발사했고 시험에 성공했습니다. 지난해 이 차 발사 때는 일 단 추진체 없이 이, 삼 단으로 발사체를 쏘아 올려 고도 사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갔는데요. 이번에는 최종 개발 단계에 해당하는 일 단 추진체를 장착하고 네 번의 단 분리를 거쳐 육백오십 킬로미터 고도까지 올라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지난해 십이월에는 발사체에 모형인 더미 위성을 실어 쏘아 올렸지만 이번에는 실제 지구 관측용 소형 위성을 탑재했습니다. 한화 시스템에서 제작한 위성으로 레이더를 이용해 영상을 확보하는 사아 위성인데요. 해상도는 일 미터 남짓으로 정찰 위성에 가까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위성의 무게는 백일 킬로그램 정도로 약 육백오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아, 궤도에 투입됐다고 국방부는 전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최종 발사 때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제작한 위성을 넣을 예정인데 모양과 크기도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궁극적으로는 무게가 오백 킬로그램에서 칠백 킬로그램에 가까운 위성 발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고체 추진 발사체는 비용이 적게 들고 발사 준비도 수십 일이 걸리는 데 반해 에, 에, 액체 추진 발사체에 비해서, 아, 수십 일이 걸리는 액체 추진 발사체에 비해서 고체 추진 발사체는 칠 일 이내로 짧은 장점이 있지만 무거운 대형 위성을 싣기에는 불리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만 고체 연료 발사체는 유사시 안보 수요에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고 소형 위성을 적기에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주 일 호 군사 정찰 위성을 확보한 데 이어 이번에는 정찰 위성에 버금가는 소형 위성을 발사하게 될 고체 연료 추진 우주 발사체 시험 발사에 성공하면서 앞으로 좀 더 촘촘한 감시망을 확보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국방부 관계자는 일, 이 차와 달리 일 단 추진체를 고체 연료로 하는 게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기술을 확보하려 하기 위한 게 아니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기반 기술은 같지만 우주 발사체와 아이씨비엠은 목적이 다르다며 이를 부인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방부에서 YTN 김문경입니다.